할렐루야. 오늘도 새벽 예배 자리에 나오신 성도님들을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하고 환영합니다. 함께 시간 기도하며 예배 자리로 나가겠습니다. 함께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우리가 성령을 받으면 권능을 얻겠다고 말씀하셨습니다. 하나님, 이 시간 우리에게 성령의 은혜를 허락하여 주시옵소서. 우리 심령에 성령 가득 부어주시사 주님의 권능으로 주님의 권세로 살아가는 저희가 될 수 있도록 은혜 허락하여 주시옵소서. 오늘도 주님의 은혜를 간구합니다. 주님의 은혜 자리에 가운데 나아가오니 우리 성도님들의 삶과 가정 가운데 주의 은혜로 주의 성령으로 충만케 하여 주시옵소서. 감사드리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이 세상 험하고 나 비록 약하나 늘 기도 힘쓰며 큰 권능 얻겠네. 주의 은혜로 대속받아서 비와 같이 붉은 죄 눈같이 희겠네. 주님의 권능은 한없이 크오니 돌 같은 내 마음 곧 녹여주소서. 주의 은혜로 대속받아서 비와 같이 붉은 죄 눈같이 희겠네. 내 맘이 약하여 늘 넘어지오니 주 예수 힘주사 굳세게 하소서. 주의 은혜로, 주의 은혜로 대속받아서 비와 같이 붉은 죄 눈같이 죄사함 받은 후 죄사함 받은 후 새 사람 되어서 주 앞에서는 나 늘 찬송하겠네. 주의 은혜로 대속받아서 비와 같이 붉은 죄 눈같이 희게 주의 은혜로, 주의 은혜로 대속받아서 비와 같이 붉은 죄 눈같이 희겠네. 주님 말씀하시면 내가 나아가리다. 주님 뜻이 아니면 내가 멈춰서리다. 나의 가고 서는 것 주님 뜻에 있으니 오 주님 나를 이끄소서. 주님 말씀하시며, 주님 말씀하시며 내가 나아가리다. 주님 뜻이 아니면 내가 멈춰서리다. 나의 가고 서는 것 주님 뜻에 있으니 오 주님 나를 이끄소서. 뜻하신 그곳에, 뜻하신 그곳에 나 있기 원합니다. 이끄시는 대로 순종하며 살리니 연약한 내 영혼 통하여 일하소서. 주님 나라와 그 뜻을 위하여 오 주님 날 이끄소서. 오 주님 나를 이끄소서. 처음 고백합니다. 주님 말씀하시면, 주님 말씀하시면 내가 나아가리다. 주님 뜻이 아니면 내가 멈춰서리다. 나의 가고 서는 것 주님 뜻에 있으니 오 주님 이끌. 한 번 더 고백합니다. 주님 말씀하시면, 주님 말씀하시면 내가 나아가리라. 주님 뜻이 아니면 내가 멈춰서리다. 나의 가고 서는 것 주님 뜻에 있으니 오 주님 나를 이끄소서. 뜻하신 그곳에, 뜻하신 그곳에 나 있기 원합니다. 이끄시는 대로 순종하며 살리니 연약한 내 영혼 통하여 일하소서. 주님 나라와 그 뜻을 위하여 뜻하신 그곳에, 뜻하신 그곳에 나 있기 원합니다. 이끄시는 대로 순종하며 살리니 연약한 내 영혼 통하여 일하소서. 주님 나라와 그 뜻을 위하여 오 주님 나를 이끄소서. 오 주님 나를 이끄소서. 오 주님 나를 오 주님 나를 이끄소서. 오 주님 나를 이끄소서.
할렐루야. 우리 하나님의 은혜와 평강이 우리 성도님들 삶 가운데 날마다 가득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오늘 말씀 가운데 보면은 하나님의 사람들이 억울한 일과 또한 힘든 일을 당했을 때 이것을 어떻게 이겨나갈 수 있는가, 또한 그 가운데 하나님께 어떻게 기도하고 하나님께 어떻게 엎드려야 되는가에 대한 말씀이 나오게 되는 것을 보게 됩니다. 우리가 성경에 보면은 이 다윗이라는 사람은 참 고난이 많은 사람입니다. 그에게 있어서 특별히 어려웠던 것은 억울한 일들을 참 많이 당했다는 것이죠. 사람들로부터 억울하게 누명을 쓰기도 하고 또한 비방을 당하기도 하는 일들이 참 많았던 것을 보게 됩니다. 근데 다윗은 그때마다 하나님께 기도하고 또한 하나님께서 그를 구원해 주시기를, 또한 하나님께서 그를 붙잡아 주시기를 간구했던 그러한 모습이 그 가운데 있는 것을 보게 됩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우리의 삶 가운데서도 하나님의 도와주심 또한 인도해 주심을 바라보며 하나님의 이끄신 가운데 날마다 승리하며 나가시는 우리 모든 성도님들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시편 69편 13절에서 28절 말씀입니다. 여호와여 나를 반기시는 때에 내가 주께 기도하오니 하나님이여 많은 인자와 구원의 진리로 내게 응답하소서. 나를 수렁에서 건지사 빠지지 말게 하시고 나를 미워하는 자에게서와 깊은 물에서 건지소서. 큰 물이 나를 휩쓸거나 깊음이 나를 삼키지 못하게 하시며 웅덩이가 내 위에 덮쳐 그것의 입을 닫지 못하게 하소서. 여호와여 주의 인자하심이 선하시오니 내게 응답하시며 주의 많은 긍휼에 따라 내게로 돌이키소서. 주의 얼굴을 주의 종에게서 숨기지 마소서. 내가 환난 중에 있사오니 속히 내게 응답하소서. 내 영혼에게 가까이 하사 구원하시며 내 원수로 말미암아 나를 속량하소서. 주께서 나의 비방과 수치와 능욕을 아시나이다. 나의 대적자들이 다 주님 앞에 있나이다. 비방이 나의 마음을 상하게 하여 근심이 충만하니 불쌍히 여길 자를 바라나 없고 긍휼히 여길 자를 바라나 찾지 못하였나이다. 그들이 쓸개를 나의 음식물로 주며 목마를 때에는 초를 마시게 하였사오니 그들의 밥상이 올무가 되게 하시며 그들의 평안이 덫이 되게 하소서. 그들의 눈이 어두워 보지 못하게 하시며 그들의 허리가 항상 떨리게 하소서. 주의 분노를 그들의 위에 부으시며 주의 맹렬하신 노가 그들에게 미치게 하소서. 그들의 거처가 황폐하게 하시며 그들의 장막에 사는 자가 없게 하소서. 무릇 그들이 주께서 치신 자를 핍박하며 주께서 상하게 하신 자의 슬픔을 말하였사오니 그들의 죄악에 죄악을 더하사 주의 공의에 들어오지 못하게 하소서. 그들을 생명책에서 지우사 의인들과 함께 기록되지 말게 하소서.
오늘 말씀 가운데 보면은 많은 비방과 어려움에 관해서 이 다윗이 노래하고 있는 것을 보게 됩니다. 우리가 성경에 보면은 다윗은 참 어려운 일이 많았죠. 그 중에 하나가 어렸을 때는 가족들로부터 인정받지 못했다는 겁니다. 그래서 그가 골리앗과 싸우기 위해서 전장으로 나갈 때 그의 큰형인 엘리압이 오히려 그를 조롱하고 많은 사람들 앞에서 망신을 주는 그러한 일이 있었던 것을 보게 됩니다. 또한 골리앗을 쓰러뜨리고 유명한 사람이 되고 또한 전장의 영웅이 됐지만 나중에 이 사울의 모함을 받아서 반역자의 낙인을 찍히고 도망다니는 그러한 모습이 그 가운데 있는 것을 보게 되죠. 그럼 이것만으로도 참 얼마나 힘들고 어려운 일이겠습니까? 뜻하지 않은 일에 비방을 당하게 되고 또한 반역을 하지 않았는데 반역자로 낙인이 찍히는 것만큼 힘들고 어려운 것이 어디 있겠습니까? 그때 다윗은 이렇게 기도를 합니다. 우리 함께 시편 69편 20절의 말씀을 읽도록 하겠습니다. 제가 읽겠습니다. 비방이 나의 마음을 상하게 하여 근심이 충만하니 불쌍히 여길 자를 바라나 없고 긍휼히 여길 자를 바라나 찾지 못하였나이다. 오늘 말씀 가운데 보면은 비방이 그의 마음을 찢는 것 같았고 또한 그의 마음을 상하게 했다라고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내가 뭔가를 잘못했는데 사람들이 그걸 가지고 내 죄를 비방한다. 그것만 가지고도 참 힘들고 어려운 일입니다. 내가 죄를 짓고도 누군가가 계속해서 내 죄를 언급하고 다닌다면은 그것만큼 힘들고 어려운 일이 없죠. 그런데 아무 죄도 짓지 않았는데 사람들이 억울하게 나를 비방하고 다닌다. 그럼 이것만큼 답답하고 이것만큼 마음이 상하는 일이 어디 있겠습니까? 그런데 다윗은 이렇게 노래하는 거예요. 불쌍히 여길 자를 바라나 없었다. 즉 아무도 그를 불쌍히 여겨주지 않았다는 것이죠. 또한 긍휼히 여길 자를 바라나 찾지 못했다. 사랑하는 여러분, 내가 하지 않은 일로 인해서 비방을 당하고 또한 억울한 일을 당할 때 나를 변호해 줄 사람, 또한 옆에서 나를 지켜줄 사람이 있으면 얼마나 좋겠습니까? 그런데 그런 사람이 아무도 없고 오히려 사람들이 나를 비방하는 거에 동조해서 함께 맞장구치고 또한 함께 나를 비방한다. 그럼 그것만큼 힘들고 어려운 것이 없다라는 것입니다. 외로움도 크고 또한 그것으로 인한 억울함은 더 증폭될 뿐이죠. 근데 그 상황에 다윗은 어떻게 할까요? 우리 함께 시편 69편 27절의 말씀을 읽도록 하겠습니다. 제가 읽겠습니다. 그들의 죄악에 죄악을 더하사 주의 공의에 들어오지 못하게 하소서. 오늘 말씀 가운데 보면은 이 다윗이 얼마나 슬펐는지 마치 쓸개를 먹는 것 같았고 그의 삶은 슬픔으로 가득 찼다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그런데 그의 모든 것들을 해결해 주실 분이 누구신가? 바로 하나님이시라는 것이죠. 오늘 말씀 가운데 보면 하나님께서 공의로 그들을 벌하시고 또한 하나님께서 공의로 그 모든 것들을 인도해 주신다라는 말씀이 이 말씀 가운데 나오게 되는 것을 보게 됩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하나님은 어떤 분이십니까? 심판자십니다. 우리가 흔히 심판자다라고 얘기하면은 일단 두려워하는 경향이 있죠. 그런데 여러분 생각해 보십시오. 경찰이 옵니다. 선량한 시민과 깡패가 있는데 이 깡패가 선량한 시민을 때리고 그를 모욕합니다. 그런데 경찰이 옵니다. 이 경찰은 심판자죠. 그렇다면 깡패한테는 이 경찰은 두려운 존재지만 이 시민한테는 경찰은 고마운 존재고 구원자가 되는 것이죠. 여러분, 심판이 그것과 똑같습니다. 심판은 우리에게 구원을 선포하는 것입니다. 그리고 우리를 새롭게 하시는 하나님의 은혜가 그 가운데 있는 것이죠. 오늘 말씀 가운데 보면은 심판자 되신 하나님께서 공의와 정의로 이 모든 것을 갚아주실 것이다. 또한 그것을 믿고 그 믿음 가운데 선을 행하며 또한 그 믿음 가운데 나가는 것, 이것이 바로 성도의 모습이고 하나님께서 기뻐하시는 성도의 온전한 모습이 그 가운데 있는 것을 보게 됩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이 세상 살아가는 동안 참 억울한 일 많죠. 이 세상 살아갈 때 단지 나를 억울하게 할 뿐만 아니라 나를 억울하게 한 사람이 엄청난 힘이 있고 또한 능력이 있어서 내가 그 억울함 앞에 꼼짝할 수도 없다. 그리고 사람들이 그 사람의 힘과 기세에 눌려서 같이 동조하고 나를 비방한다. 이러면 참 힘들고 어렵습니다. 정말 죽을 것 같고 그 고립감이란 이루 말할 수가 없죠.
그런데 하나님께서 나와 함께 하심으로 또한 하나님께서 우리와 함께 하심으로 나를 구원하실 때 그 구원의 기쁨은 이루 말할 수가 없다는 것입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세상의 어떤 권력보다도 크고 또한 세상의 어떤 힘보다도 크신 그 하나님께서 나를 지키고 나를 인도해 주심을 믿고 날마다 하나님의 은혜 가운데 승리하며 나가시는 우리 모든 성도님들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함께 기도하시겠습니다. 사랑이 많으신 주님, 우리가 날마다 주님을 바라봅니다. 우리가 날마다 주님만을 의지합니다. 우리 삶 가운데 참 많은 어려움들이 있고 또한 고난이 있으나 그것에 쓰러지거나 넘어지지 않게 하시고 날마다 우리를 구원하시며 또한 우리를 온전케 하시며 우리를 붙잡아 주시는 그 하나님의 인도하신 가운데 우리가 날마다 서나갈 수 있도록 주여 우리를 붙잡아 주시고 주여 우리 가운데 역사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 우리가 권력 있는 이들로부터 억울한 일들을 당할 때 그 마음이 너무 상하고 그 마음이 너무 초췌해져 감당할 수 없을 때가 있습니다. 그러나 전능하신 하나님, 모든 존귀하신 이름보다 더 뛰어나신 그 주님, 주님께서 나의 편을 들으시고 주님께서 나를 붙잡아 주시니 내가 무엇에 쓰러지겠습니까? 오직 하나님만을 바라보며 하나님만을 의지하게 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감사하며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